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오월 팔일 월요일 어버이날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팔천팔백 달러 약간 하락, 이더리움 플러스 리플 에이다 도지는 마이너스고요. 비트코인 애플 어닝에 이만 구천 달러 넘게 상승을 했다가 주말 동안 워렌버핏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있고 나서 비트코인 다시 이십오 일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나마 이더리움만 플러스로 버텨주고 있는데 비트코인 삼만 달러 이상 빠른 상승 안 해주면 이더리움 나홀로 독주 큰 의미는 없고요. 워렌버핏 주말 주주총회에서 일 분기 주식들 대량 매도했다 발표를 했습니다. 총 백삼십삼억 달러 주식 매도했고 매수한 주식은 사십사억 달러 자사주 매입에 다른 기업에게는 이십구억 달러만 투자를 했고요. 일부 주식들 현금화하면서 워렌버핏 보유한 현금의 총량은 천삼백육억 달러로 이십억 달러 증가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의 현금 보유량이고요. 이십일 년 말 미국 증시 최고 고점이었고 비트코인은 당시에 내려오기 시작하는 단계였는데 이때 수준까지 현금 보유량을 늘렸다는 것은 이 분기부터 하락 크게 나오는 기업들을 워렌버핏 매수하려고 현금 보유하는 거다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일 분기 주가가 더 오를 거다 생각을 했으면 일 분기 반등에 매도보다 추가 매수를 늘려야 하는데 오히려 매도가 두 배 넘게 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인시장도 워렌버핏 현금 비중 확대 소식에 상승세가 주춤한 거다 보시면 되고요. 워렌버핏 투자 실력이야 공인이 된 거고 대표적으로 몇 개 기업들 살펴보면 애플이 사십 퍼센트로 비중이 가장 높죠. 애플 주가는 백칠십삼 달러로 오월 사일 어닝 비트하고 동시에 자사주 십조 매입 발표를 하면서 일월부터 계속해서 우상향 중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코로나 버블 고점까지 얼마 남지도 않은 상황이고요. 작년 시월 파월 의장 잭슨홀 발언 이후 계속해서 흘려내려 백이십 달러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이때 매수만 했어도 삼십 퍼센트 넘는 높은 수익률 애플에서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워렌버핏 보유한 쉐브론 정유회사 차트인데 여기 코로나 때 사십사 달러 저점 찍고 최근에는 백육십 달러 세 배 넘는 상승이 있었고요. 작년 초 경기 침체 우려로 백사십 달러까지 하락은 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하고 주가는 지속적으로 방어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다시 경기 침체 이슈로 약간 하락은 오지만 중국 대만 전쟁도 부각이 되면서 재반등 가능성 여전히 높죠. 워렌 버핏도 정유주는 추가 매수하고 오히려 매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애플하고 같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코로나 고점 돌파 직전이 코카콜라 보면 코로나 때 집안에만 있어서 답답해서 탄산 마시고 작년에는 시장에 현금 늘어나고 경기 좋아지니까 기름진 고기 많이 먹어서 소비도 늘어나고 최근에는 경기 침체에 맥도날드 패스트푸드 많이 이용이 되니까 코카콜라 계속해서 어닝 비트하면서 주가는 전고점 돌파 직전입니다. 코카콜라나 애플 같은 초우량주는 이천이십 년 사월 여기 코로나 폭락이나 작년 시월 파월장 잭슨홀 긴축 발언, 이런 거대 시장 변수 없이는 저점 매수할 기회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요. 웬만해서 주식 장기 투자자들은 시장가로 돈 있을 때마다 애플, 코카콜라 주식 조금씩 매수하고 이런 대폭락장 올 때 싹 쓸어야 되는 종목인 거죠. 거기에 워렌버핏 올해 초 회사는 좋지만 중국과 전쟁 리스크로 전량 매도한 티에스엠씨 대만 반도체 파운드리 차트는 힘없는 차트 모양 보여주고 있고요. 워렌버핏이 한국 주식도 매수를 안 하고 있는데 전쟁 리스크, 불확실성 이런 거 워렌버핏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주가 차트가 힘이 없다 볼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주봉상 이십오 일선 아래에 위치하면서 차트만 봐도 기관 거대 자본들 추가 매수 적고 실적에 비해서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주주총회에서 티에스엠씨 관련 질문도 있었는데 역시나 미중 무역전쟁 이런 불확실성에 매도를 한 거고 미국에 있는 반도체 회사 투자한다고 워렌버핏 답변을 했고요. 그리고 워렌버핏 보유한 코스트코 대형마트도 오월 이십오일 어닝 남겨두고 있는데 주가 또한 애플, 코카콜라 못지않게 상승 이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실제로 코스트코 방문만 해봐도 경기 침체 무색하게 주말에도 사람들 바글바글하죠. 그만큼 중산층들 소비 여력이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코스트코 차트를 보면 저점도 높아지면서 주가는 상승 중이고요. 하지만 고점도 낮아지면서 쐐기형으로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위아래 방향성 결정지을 순간이 다가오고 있고요. 워렌버핏 전체적으로 일 분기 매도 많고 매수는 적었는데 이런 분위기면 경기 침체 이슈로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연중 금리 인하하고 반등 줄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볼 수 있습니다. 워렌버핏 전체적으로 보유한 주식들 나타낸 heatmap 보면 여기 heatmap 면적에 따라서 워렌버핏의 보유 비중도 크거나 작은 것을 나타냈고요. 전체적으로 워렌버핏 주식들 스마일로 상승세 좋았고 이천이십 년 사월 코로나 폭락 때 저점에서 대량 매수했으면 최소 두 배, 기본 세 배는 수익을 가져왔던 종목들이 여기 기업들입니다. 올해 하반기 연준 금리 인하 전에 시장 충격이 크면 여기 기업들 투자할 수 있는 가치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여기 슬픈 스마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기업들 기회가 있다 볼 수가 있고요. 유일하게 비에이씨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하고 함께 상승세 약하고 여기 빨간색 액티비전 블리자드도 작년 사 분기 비중 축소를 했는데 영국에서 반독점 이슈로 사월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인수합병 안 된다고 전망이 나온 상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안 그래도 윈도우 에이아이 클라우드 독점 회사인데 게임 일 등 회사까지 인수하게 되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워렌 버핏 오월 주주총회에서 대량의 주식 매도하고 현금 천삼백억 달러 보유 중입니다. 이십일 년 말 증시 고점 이후 가장 많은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워렌 버핏 한 번은 기회가 온다는 건데 올해 하반기 기회 나올 가능성 매우 크다고 현재 포지션을 잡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워렌 버핏 주식회사 매수할 때는 정유주, 쉐브론이나 옥시덴탈 분석 어렵고 예측 쉽지 않지만 애플, 코카콜라, 하인즈, 케찹 회사 정도는 쉽게 접근이 가능할 듯 합니다. 알트코인 매도해둔 현금들 잘 챙겨두시고 올 이후 기회 나올 때 이런 우량주 싹 쓸어 담으시고요. 미국 시간 오월 팔일 버크셔 해서웨이 어닝 발표 있고 일 분기 매도한 기업들과 매수한 주식 알 수 있는 에스이씨 문건도 동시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발표되는 즉시 빠르게 중경투 영상에서 전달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주주총회에서는 비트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전부터 비트코인 투기적이다, 변동성이 크다, 약한 매운맛 정도 코인의 부정적인 발언을 했었고, 자코인 선물 마진 투자는 도박이다, 이전부터 이야기를 많이 했죠. 대신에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부정적인 발언 없었습니다. 안정권에 어느 정도 진입한 다음 애플도 투자를 했습니다. 향후 비트코인도 성장성이 확인되면 투자가 가능은 하겠지만 워렌 버핏 이미 구십 세 고령이라서 새롭게 공부해서 코인 매수하기는 쉽지 않을 듯 보이고요. 특히 워렌 버핏 오른팔이 찰리 멍거 비트코인 부정적인 발언은 이전부터 매우 많았습니다. 찰리 멍거 빔이라고 해서 이십일 년 오월, 십이월, 작년 이월까지 찰리 멍거가 비트코인 발언했을 때 이때 비트코인 매도해도 이 같은 큰 하락은 모두 피할 수가 있었고요. 찰리 멍거 이십일 년 오일 비트코인 역겹다 언급을 했고 워렌 버핏은 코인 투자자들 화낸다고 농담도 오고 갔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여기 구간 찰리 멍거 빔으로 대폭락을 했고요. 이십일 년 십이월에도 설마 설마 해서 여기 구간 칠십 퍼센트 매도했는데 정말로 폭락이 왔죠. 찰리 멍거빔 상당히 신뢰도 있는 지표였고 중경투 영상에서도 자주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작년 십일월부터 찰리 멍거빔 영향력은 갈수록 작아지고 있고요. 작년 십일월 비트코인 만 육천 달러 최저점일 때 가상화폐는 나쁜 조합이다 이런 이야기 이후 비트코인 삼만 달러 반등하고 올해 이월에는 중국처럼 코인 투자 못 막은 미국이 부끄럽다 이야기는 했지만 비트코인 오히려 더 상승을 했고요. 찰리 멍거 시그널이 갈수록 약해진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부자 아빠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작년 십일월부터 금하고 비트코인 매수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상당히 전망이 잘 맞고 있고요. 전문가들도 코인든 주식 잘 모르면 나쁘다 안 좋다 부정적인 답변으로 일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찰리 멍거의 이야기는 이십일 년 오월, 십일월 유동성 증가로 인한 비트코인 버블을 맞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 찰리 멍거 사후에도 생존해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특히 이후 대만하고 중국 전쟁이 나면 대만 사람들 비트코인 가지고 해외로 나갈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현금하고 금골드 가지고 있으면 해외로 갈 때 다 가지고 나오는 거 불가능하고 종종 해외 송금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데 전쟁 같은 긴박한 상황에서는 은행 업무나 인터넷 전화도 안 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때문에 긴급한 상황에서는 코인만한 자산이 없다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첫 번째로 미사일 타격한 곳이 통신시설이고요. 통신시설부터 먼저 무너뜨린 다음 본격 진격을 시작하는 거죠. 전쟁이라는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코인의 휴대성이나 사용 범위는 매우 다양하다, 이 정도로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